생생베이스볼 순서입니다. 어제 삼성은 SSG와의 시즌 9차전에서 역전에 역전을 거듭한 끝에 8대7 소중한 승리를 거뒀습니다.
연장 10회 김상수가 시즌 첫 홈런으로 팀의 연패 탈출을 이끌었습니다. 경기 주요 장면 함께 보시죠. 삼성과 SSG의 주중 마지막 경기. 1회 1실점한 삼성은 3회 초 무사 만루 기회에서 강민호의 희생플라이로 동점을 만들어냅니다. 이어 오재일의 2타점 적시타로 승부를 뒤집었고 강한울의 적시타까지 보태 4대1로 앞서갑니다. SSG의 공격도 만만치 않았습니다. 3회 말 추신수의 적시타 등으로 3실점하며 4대4 동점을 허용한 삼성은 4회 오재일과 이원석의 적시타로 다시 리드를 가져옵니다. 두 팀의 시속 게임은 계속됐는데요. 5회 말 삼성은 SSG에 3실점했지만 곧바로 6회 강민호가 솔로포를 가동하며 승부를 원점으로 돌립니다. 7대7 팽팽한 승부는 연장으로 이어졌습니다. 10회 초 김상수가 왼쪽 담장 넘기는 솔로 홈런을 때려냅니다. 올 시즌 첫 홈런을 연장 결승포로 장식하는 김상수. 승기를 잡은 삼성은 10회 말 오승환이 점수를 지켜내며 8대7 짜릿한 역전승을 거둡니다. 총력전을 펼치며 연패를 끊어낸 삼성은 오늘부터 창원에서 NC를 상대합니다. 생생베이스볼 이양원입니다.